50쪽에 15번 갑니다. N이 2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20 이하니까요. 1부터 20까지군요. 자연수고요. 1부터 20까지의 수를 n으로 쓰고자 하는 겁니다. 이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렇게 제시되어 있고요. 이것이 정수해를 갖도록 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정수해가 존재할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물론 2차니까요. 해가 두 개인데요. 둘 다 정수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존재하라고만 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정수다. 최소한 둘 다 정수일 수도 있고요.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정수면 되는 겁니다. 자, 2차 방정식을 푸는데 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죠. 자, 인수분해 해봅니다. 자, 좀 진한 색으로 써볼까요? 자, 2차 인수분해 공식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곱해서 10이 되고요. 더해서 마이너스 7이 되는 두 수를 찾겠죠. 2하고 5가 있어 보이고요. 여기는 n, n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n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게 곱해보면 마이너스 2n에 마이너스 5n이 되니까 마이너스 7n에서 계수가 잘 만들어지네요. 따라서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2x 그 다음에 색깔 바꿀게요. 자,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5니까 5x 마이너스 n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중학교 인수분해 공식을 쓴 겁니다. 0이 되고요. 따라서 x는 이쪽이 0이 되는 2분의 n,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게 0이 되는 5분의 n이 있습니다. 즉 2분의 n과 5분의 n 둘 중에 하나가 최소한 정수가 돼야 됩니다. 존재한다 했으니까. 따라서 둘 중에 하나가 정수가 되는데 2분의 n이 정수가 된다는 것은 2의 배수라는 거죠. 5분의 n이 정수가 된다는 건 5의 배수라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면 되니까 또는이 되는군요. N이 2의 배수이거나 또는 5의 배수이면 둘 중에 하나는 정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20 이하 중에 1부터 20 중에 2의 배수와 5의 배수가 몇 개나 있는지 보면 되겠는데 사이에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개수를 이렇게 세겠죠. 자, 2의 배수인 사건을 A, 5의 배수인 사건을 B라고 해보면 여기서는 합사건을 물어본 겁니다. 또는이니까요. 또는이니까 합사건을 물었는데요. 합사건의 확률은 이렇게 계산하시오. 기억나죠? 자, 요거 공식으로 암기해야 되고요. 또는 그냥 경우의 수로 푼다면 합사건의 경우의 수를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NA를 구하겠죠? 쓸 데가 많지 않네요. 왼쪽에다 쓰겠습니다. 왼쪽에다가 NA, NA라는 건 2의 배수가 몇 개 있냐 이겁니다. A가 2의 배수 사건이니까요. 20 이하 중에 2의 배수는 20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10개가 있고요. NB로 가겠습니다. NB, B는 5의 배수 사건으로 했고요. 5의 배수가 몇 개 있나고 물은 거죠. 20, 20가지 수 중에 5의 배수는 5, 4, 20이니까 4개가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N, A 교사건 B 또 알아봐야 되겠죠. 분명 교사건의 경우의 수도 쓰게 됩니다. 합사건에선. 따라서 교사건의 경우의 수, 교사건이라는 건 이런 거겠죠. 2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5의 배수인 겁니다. A, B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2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인 숫자, 2와 5의 최소 공배수 10의 배수가 되겠죠. 따라서 10의 배수, 교사건은 10의 배수라는 사건입니다. 20 이하에서 10의 배수는 두 개 있죠. 10하고 20 두 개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합사건의 원소 개수, 합사건의 경우의 수는 각각의 사건을 더해주고요. A의 사건과 B의 사건을 더해주고 겹치는 사건을 빼게 되죠. 따라서 빼보면 12가 나옵니다. 12. 자, A 또는 B, 그러니까 1부터 20까지 중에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 2의 배수나 5의 배수를 다 모아보면요, 총 12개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경우의 수를 구했으면 답은 이렇게 풀겠죠. 총 20 중에 12개가 있습니다 라고 풀 겁니다. 1부터 20 중에 12개, 4로 약분하면 5, 4, 20, 4, 3, 12, 5분의 3 이라고 답을 풀겠네요. 대부분은 이렇게 경우의 수로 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각각의 확률을 따로따로 푸는 방법을 써봤네요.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이거 잠깐 설명해 보죠. A의 확률이란 뭘까요? A가 나오는 개수 10개 있습니다. 2의 배수가 10개 있다는 거죠. 그러면 총 개수가 20이니까 20분의 10 하겠죠. 그게 2분의 1입니다. B의 확률을 물었군요. B의 확률을 언급했습니다. 4입니다. B가 발생할 건수는 4건이고요. 4개의 건수가 있고요. 20개 중에 4개니까요. 20분의 4, 약분하면 5분의 1이 되겠죠. 교사건의 확률은, 교사건의 두 건은 2개밖에 없습니다. 10과 20. 20, 자, 20개 중에 2개만 교사건이 되기 때문에 20분의 2, 약분해서 10분의 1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각각의 확률을 따로따로 구하고요. 이렇게 푼 거죠. A의 확률 2분의 1, B의 확률 5분의 1, 교사건의 확률 10분의 1 요겁니다. 요거를, 자, 이거를 통분해서 계산해 보면 5분의 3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그거보단 이렇게 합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 가지고 전체 인원수, 전체 경우의 수에서 나눠주면 좀 더 편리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